유부초밥도 그렇고 초밥도 그렇고 이렇게 하나씩 만드는 음식들은 하나 먹고 싶은 충동이 생기잖아.
응, 응.
배고, 배고프니까.
그래?
아, 당신 안 생겨?
안 땡기던데.
그래?
어쩐지 항상 몇 개 안 나오더라.
그런 소리 하지 마. 그런 적 없잖아. 솔직히. 뭐 카메라만 켜면 극딜이네.
아,
<laughs> 아니.
하는 거야?
음, 맛있다.
어? 이씨, 먹지 마라.
남은 엽떡하고 내 정성이 들어간 유부초밥. 국물 한번 싹 찍어갖고.
나도. 아이고, 다 흘렸네.
아, 도끼가 올랐네.
엄청 맵지?
음,
이거 좀 한번 먹어볼까? 밥이 너무 뜨글뜨글해.
음, 띠글띠글하다.
어.
밥알이 설리었거나 너무 되거나 너무 말라서 꾸들꾸들하다.
음.
디글디글하다보다 센 느낌이다.
아, 이거 엽떡볶음밥 해먹으려 했는데 너무 맵다.
에휴, 큰일나, 큰일나.
정신이 나가버린 거야?
아, 전투적인 아침부터. 내 생각엔 거의 오리지널이야.
응.
덜 매운맛이 아니야. 궁색한 변명. <laughs>
아, 그 와중에 또 찍어 먹네.
안 봤다? 못 참지.
음.
우리 동네에서 붕어빵 사 먹는 거 지금 이번 겨울에 처음인 것 같아.
맞아.
그지?
음. 오!
뜨거워?
뜨거, 뜨거, 뜨거. 방금 나왔어.
호, 호호, 좀 이따 먹을까? 뭐 엄청 통통해.
그러니까. 짠.
아, 못, 먹, 못 먹겠는데?
오, 맛있어.
팥이 되게 묽어.
음.
약간 색깔이 연해.
음.
팥죽 맛? 별로 안 달고 맛있다.
<laughs>
이거 봐.
오. 해리포터라고 이렇게 돼 있네.
짱이다, 그지?
음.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그 초콜릿 아닐까? 가위바위보 진 사람 먹기. <laughs> 이긴 사람 아니야, 진 사람. 진득한 바닐라 라떼 맛.
진바라. 진진바라 진진짜.
노잼 벌칙.
먹어도 되는 거 맞지?
아, 그렇지 않을까? <laughs> 플라스틱 아니야? 맛있죠?
그냥 초콜릿 맛이야.
촌농 맛인데? <laughs>
이거는 맵장인 챌린지 아니고 그냥 맵싸한 맛이라서 이거 먹고 교자 구워 먹을게요.
음. 음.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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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커피. 그리고 제재가 싸주고 간 간식. 오! 누빠. 누텔라 바나나.
돼지고기 김치찌개하고 제육볶음.
맛있겠다.
그렇게 먹고 싶어 했던 내 제육.
짠! 헉, 진짜 맛있겠다. 토치질도 했어?
음. 찌개도 먹어봐.
응! 그러게, 찌개도 했네. 찌개는 뭐야? 핫도그. 음, 내가 너무 원했던 맛이야.
어때? 굳건하지 아직? <laughs> 응?
여보, 여보는 한식이야.
<laughs>
이건 무조건이야.
응.
김치 너무 맛있다.
잘 익었더라.
음.
김치찌개 먹으려고 한 두 달 기다린 것 같은데.
<laughs> 두 달이나? 일 번 맥북, 이 번 일본.
음. 당연히 일본이지.
진짜?
음.
왜 당연해?
맥북은 두 달, 세 달 뒤에 돈 벌면 사.
응. 진짜?
음, 근데 일본은 돈 벌어도 못 갈 수가 있어.
<laughs>
어때? So sweet?
왜 뭐야?
둘 다 해준다고 안 했어. 그냥 물어본 거야.
아니, 그래도 말이라도 맥북을 가지고 싶을 수 있지만.
응. 응, 말 꼬이기 시작.
밥 그만 먹어.
아,
밥 그만 먹고 저거 찰 도나스 먹자.
아, 저거 그거지. 나도 저번에 딸기 사러 갔을 때, 와, 진짜 맛있겠다 이랬는데.
잘 사왔네? <clears throat> 어? 지금 사면 여섯 개에 오천 원 이러는 거 갖고 가지고 바로.
내가 봤을 때는 여보 얼굴 외웠어. 그분이 이제 딱 보고, 어, 쟤다. 이러고서는 이게 딱 흘리는 거지. 오천 원? 이러면은. 네? 진짜, 진짜. 수수의 선물.
수선! 야밤의 커피. 좋구만. 왜 맥너겟 맛이 나지?
응? 근데 되게 고소하다. 맛있어.
됐고.
응?
아, 이게 빵이지.
갑자기?
어, 자린고비.
그렇게 계속 희석시켜서 먹는 거.
아, 이거 괜히 먹었는데?
왜?
입, 입 터지는데?
응? 근데 이거 여섯 개라고 하지 않았나? 다 먹었는데? 여보 다 먹어.
어?
배불러.
그 말을 기다렸어. 응?
아, 난 사실 다 먹을 줄 몰랐어.
아침마다 이제 이재명 찍잖아요. 그리고 어디 뭐 간담회 같은 거 가잖아요. 그 옆에서 이렇게 찍으면서 들어보면 아 괜찮아, 잘할 것 같아. 근데 또 이제.
오, yes. 짬, 짬뽕 대박. 차돌 짬뽕, 짜장면, 탕수육. 난 탕수육 먼저 먹겠다.
오늘은 뭔가 일반 짜장 감성이었어. 근데 짜장. 음,
아, 이 집 짜장면 맛있긴 해.
짜장면 맛집. 탕수육 맛있어.
맛있어? 저 소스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옆집에 문어하고 싶다. 저 혹시 탕수육 드실 생각 있으세요?
뭐야, 왜 이렇게 매워?
청양고추 대박임.
완전 칼칼하다.
음.
아이, 매워. <clears throat>
아, 나 어제 술 먹었어, 여보?
응, 응.
무알맥? 해장 죽이네. 음, 이거 레몬즙 대박이야.
더 줄까?
다림고비.
내가 이제 자취할 때 쓰던 그릇이잖아, 이거.
이거?
응. 샀잖아, 우리가. 봉천에서.
봉천에서?
와서 샀어?
왜 저래?
<coughs> 아, 미안해. 이거는 파주 가서 산 거 확실.
같이 샀잖아.
오케이.
아휴. 어, 잠깐 쉬었더니 양이 불은 것 같다. 나는 여보 먹으라고 남긴 거야. 근데 남긴 거지.
이렇게 사랑하고 이렇게 후회하고 눈물이 흐르고.
진짜 된다.
오케이. 자, 어디부터 어떻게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 해보자. 뭐 할까 나는?
개주.
개 줘?
응.
개 어딨어?
여기.
나 <laughs>
아, 힘들어. 빨리 해.
나가 나가. 너 먼지 먹어 나가.
아니야. 지금까지 여보 방구 맡으면서 키워온 나의 오늘 안에 안 끝나. <laughs>
짠!
짠, 짜잔.
이 제재가 아주 힘들게 예약해서 구매해온 이균 막걸리.
신상이 아주 바삭합니다.
음. 짜잔. 요렇게 총 네 병 들어있어요. 지금 일단 옆 동네에 있는 시장을 좀 가서 전이랑 이거 좀 사오려고 합니다.
맛있는 거 털어올게요.
음. 너무, 너무 만났네?
얼만큼이 얼만큼인 거지?
부산 못지않아.
음, 맛있다. 저는 딴 데서 살 겁니다.
사장님 약과 얼마예요? 하나예요?
오늘은 모듬전 그리고 육회. 오, 어, 일단 탄, 가스는 없네.
하나도 없네?
음, 메론 맛 진짜 맛있다.
맛있다.
음,
참외 맛 진하게 나고.
음. 제 이름은 현입니다. 제 유튜브 이름은 억수수. 억수수는 위스키 맛이에요. 전 먼저 먹어야지.
난 육회부터 먹어야지.
왜? 이렇게 먼저 먹어?
먹어, 먹어. 음.
기계 육회가 아니라서 사장님 직접 칼로 썬 육회라서.
그러니까 진짜 신선해.
그지?
음, 맛있다.
대박이지? 응.
음, 남편 진짜 맛있나 봐?
음.
다 맛있네?
제 이름은 현입니다. 전도 맛있어.
응, 성공적이야.
응.
아, 음, 전도 맛있고.
아, 이게 끝에 확 돌거든? 이 그 참외 맛이? 그게 너무 기분 좋게 한다, 그치?
음, 음.
아니, 보는 사람들은
떡집에서 산 건데 좀 맛있으려나?
공장 거잖아, 이거.
<laughs> 아, 그렇긴 한데. 아, 갑자기 공장 맛나.
그리고 경기도 남양주시. <laughs> 제 이름은
빨래에요. <laughs> 뼈만 먹자. 많이 힘들어 보인다. <laughs>
삼각김밥처럼 생겼네.
전주 비빔 삼각김밥인가 보다. <laughs> 어디까지 빨개진 거야? 어, 여기서 끝나네? 보여주기식 빨개짐이네. <laughs> 여기서 딱 끝나, 이렇게 라운드로. 이 아저씨 열심히 한다.
이수캠.
귀찮은 얘기예요?
아, 진짜. 와.
와, 진짜 대박이다. 쓸 단계?
당신 항상 얘기했어 나한테.
또
아니, 아니야, 안 빼. 어, 아유, 어.
예쁘네.
평소에 볶음도 좋아하고 내 와이프.
촬영 포기. 어, 머리 아파.
이거 그때 연남동 갔을 때 버터베이커리라고 됐더라고.
응, 응.
근데
오, 결이, 결이 좋다.
음, 맛있어. 그것 때문에 그래. 이혼숙려 캠프 그거 보다가 스트레스 받아서.
어,
런닝아웃 하는 거야? 런닝아웃?
음, 맛있다, 초코스콘.
맛있어?
음,
많이 먹어. 누가 얌생이같이 스콘 모서리 이렇게 골라 먹으래. <laughs> 맛있는 거 알아가지고.
마지막 모서리다. 여보 거야.
응,
바나나 노래진 것 같, 노래진 것 같아. 한번 쳐다봤어?
응. 그래줬잖아, 딱 봐도.
그리고 사과랑 두면 이제 숙성되는. 사과가 이제 과일 성장 호르몬. 어때?
음, 그러게.
억슬 신작. 음,
뭐, 음, 그러게.
음.
음.
근데 통 안에 같이 넣어놔야 돼.
프리미어한테 얼굴 인식 시킨 다음에 해줬으면 좋겠다.
에이아이가 안 해주나?
그 막 아이폰 이모지 이런 것처럼.
응.
그럼 고모지는? 이모지.
신모지도 있어.
오, 좀 하는데. 자식이 말이야. 역시 엉며들었구만.
자,
음, 좋아.
이렇게 아니지.
이르, 이렇게 들어가야 자꾸가 밑으로 가니까.
어. 자꾸? 여보 무서워.
카메라 <laughs> 들어놓고 그러지 마. 어, 지금 잘하고 있는데 자식이.